안녕하세요. 행복주부TV입니다. 오늘은 가을 배추 키우는 방법과 배추의 영양 및 효능에 대하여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인스타그램에 파밍수님께서 자료 제공을 해주셨습니다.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배추는 보통 씨앗을 키워 모종으로 아주 심기를 하는데요. 8월 초 씨앗을 심어 육묘 기간을 15일에서 20일 정도 키운 후에 8월 중하순에 아주 심기를 합니다. 이때 고온 다습한 기온으로 건강한 모종을 키우기 힘들기 때문에 보통 모종을 사서 심습니다. 배추 품종은 불암배추, 휘파람 골드, 추노, 추월, 씨알맛 배추, 항암배추 등 품종이 다양한데요. 보통 우리나라는 불암배추를 가장 흔하게 심습니다. 배추는 수분 함량이 약 95%로 매우 높아 원활한 이뇨작용을 도와주고 열량은 낮고 식이섬유 함유가 많아 장애 활동을 촉진해 변비와 대장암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다만 배추는 찬 성질을 갖고 있기 때문에 만성 대장질환이 있는 경우에는 익혀서 섭취하는 게 좋습니다. 또한 칼슘, 칼륨, 인 등 무기질과 비타민C가 풍부해서 감기 예방에 도움이 되고 항암 효과에 좋은 면역력 향상과 피로 회복에도 탁월하다고 합니다. 배추의 비타민C는 열과 나트륨에 의한 손실률이 낮기 때문에 배추로 국을 끓이거나 김치를 담갔을 때에도 비타민C를 섭취할 수 있습니다. 특히 배추의 푸른 잎에는 비타민 A의 전구체인 베타카로틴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 배추는 크게 봄배추와 김장용 가을배추 사이에 잠깐 재배하는 얼갈이 배추로 나뉘어요. 가을배추는 서늘한 기후를 좋아하고 서늘해야 잘 자라요. 추위에 강하지만 영하 3도에서는 얼 수 있어 수확 시기를 잘 잡는 것이 중요해요. 가을 배추는 직접 씨를 뿌릴 때는 8월에, 모종을 옮겨 심을 때는 8월 하순, 9월 상순에 심어요. 가을 배추는 모종을 옮겨 심는 것이 생육에 더 좋다고 해요. 생육 초기에 결구가 될 때 물관리를 잘해줘야 단단한 배추를 수확할 수 있습니다. 배추 심기 전에 밭을 만들어야 하는데요. 배추는 초기 생육이 중요하기 때문에 밑거름을 잘해줘야 해요. 배추용 복합 비료를 사용하는 것이 편합니다. 퇴비와 비료를 넓게 펼친 다음 밭을 갈아 엎어주세요.
밭을 만들 때쯤이 8월 초이기 때문에 엄청 더울 때입니다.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아침 일찍이나 해가 질 쯤에 조금씩 밭을 만들어 놓는 게 좋습니다. 김장배추는 한 줄 심기나 두 줄 심기를 많이 하는데요. 포기 간격은 45에서 50cm 정도가 좋고 두 줄 심기는 서로 엇갈려 심는 게 공간을 좀 더 띄울 수 있습니다. 두둑의 골 간격은 60cm 정도로 조금 높게 만들어서 물빠짐이 좋게 하여야 하고 두둑 높이도 20에서 25cm 정도로 만드는 게 좋습니다. 모종은 최대한 튼튼한 모종으로 본잎이 4장 이상인 것 중 흰뿌리가 많이 발달한 것으로 고르시고 심기 전에는 물을 넉넉히 부어주고 잎과 잎 사이에 흙이 들어가지 않도록 심어주시면 됩니다. 배추가 모종일 때는 잎이 여리기 때문에 고온을 견디지 못하고 죽을 수도 있으니 햇볕이 약해지는 저녁에 심어주거나 미리 날씨를 봐서 흐리거나 비가 약하게 올 때 심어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너무 가물거나 폭우나 태풍 때는 피해서 심어줍니다. 배추는 물이 90% 이상을 차지하는 작물로 수분을 정말 많이 필요로 합니다. 모종 정식 후 20에서 25일은 배추 결구가 시작되는 시기로 가장 많은 물이 필요한 시기이기 때문에 열심히 물을 줘야 해요. 수분 공급이 원활하지 못하면 질기고 맛없는 배추가 되고 토양이 건조할 경우 석회 결핍 증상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배추는 약 100일 정도로 단기간 동안 빠르게 성장하는 작물로 영양분이 많이 필요로 하는 작물입니다. 보통 수확 전까지 2회에서 3회 추비를 하는데요. 1차는 배추 포기 사이에 구멍을 낸 후에 주고 2차는 고랑 사이에 흙으로 덮어줍니다. 그리고 배추는 벌레들이 많이 꼬이는 작물이어서 수시로 확인해서 약을 쳐줘야 하고요. 천적인 달팽이도 조심하셔야 합니다. 소작으로 하신다면 유기농 제품으로 추천드리고 달팽이 차단에는 커피가루를 골 사이에 뿌려주는 걸 추천드립니다. 첫 서리는 서울 경기 기준으로 10월 중하순에 오는데요. 배추는 서리를 맞으면 맛이 좋아진다고 합니다. 많이 추워지기 전에 끈으로 묶어주는데요. 요즘은 품종이 많이 개량되어 묶지 않아도 잘 큰다고 해서 저는 안 묶고 키우고 있습니다. 결구가 안 된 상태에서 묶어버리면 오히려 광합성 작용을 못해 커지지 못한다고 합니다. 배추의 통과 중앙 부분이 충분히 단단하게 느껴질 때 배추를 수확하면 됩니다. 수확이 너무 늦어질 경우 추위로 잎이 얼거나 병이 발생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김장배추는 다른 작물들에 비해 병해충이 많은 편입니다. 대표적으로 무름병, 무사마귀병, 진딧물 등이 있으니 그때그때 잘 살펴서 전용 약제로 꼭 예방하셔야 합니다.
우리나라 전통 음식인 김장김치, 1년 동안 우리 밥상에 없어서는 안 될 김치죠. 힘들게 키운 배추 맛있게 김장해서 한 해 동안 끓여 먹고 볶아 먹고 지져 먹고 찜해 먹고 맛있는 김장하세요. 감사합니다.